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비난하시다. 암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였다. 왜냐하면 이날은 메시아의 날로서 원수인 이방인들에게는 심판의 날이며 그들에게는 해방과 환희의 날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그들은 여전히 타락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자랑하는 것만을 의식하였기 때문에 해방과 환희의 날이 아니라 파멸과 어두움의 날이 된다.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성도들도 선택된 백성이를 자랑만 하고 죄악을 행한다면 여호와의 날이 심판과 어두움의 날이 될 것이다. 악인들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셔서 결국 구원을 얻을 줄로 알고 있지만 결코 재앙을 피할 수 없다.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한 그들은 파멸되어 버릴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도 자기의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피하고자 노력한다면 그것은 헛될 것이며 결국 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의 거창한 종교의식을 미워하였다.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당신을 경치하지 않으면서 거칠애로 예배를 드리는 그들을 멸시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는 성도들도 참으로 하나님의 위엄을 경외하지 않고 의식과 위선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를 멸시하고 미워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나 소제를 드려도 받지 않으셨다. 여기에서 번제와 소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는 행위로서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해 드리는 제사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않으신 것은 제사를 드리는 그들의 목적이 참다운 회개와 더불어 하나님과 화해를 위함이 아니라 가증스러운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이다. 따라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신다. 외식과 형식으로 드리는 제사는 결코 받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드리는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고 하셨다. 여기에서 화목제란 하나님과 인간과의 화목을 회복하기 위하여 드리기보다는 화목한 사실에 감사하는 제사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화목제를 돌아보지 않겠다고 하신 것은 그들의 제사가 진정으로 감사하거나 서원하고 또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위선으로 가득한 것이었기 때문이다.